7,000km밖에 안 탔어요. 13년 등록되어서 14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좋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 가격 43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약간 G색 계열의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이고 주행거리 13만 7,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보시면 1열과 2열, 네, 뭐 요런데 사용감 살짝 있는 부분은 뭐 요런 부분은 있겠지만 요런데 살짝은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들과 엔진룸 쪽까지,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판금과 뒤에 교환 판금, 네, 뒤엔 다 교환과 판금 있기 때문에 이런 뭐 사고부이 있지만 뭐 엔진룸 쪽으로 크게 들어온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주행에 크게 지장 없는 선에서 저렴하게 타기에 너무나 가성비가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네, K9 차량입니다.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1만 킬로, 2012년 등록되어서 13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아주 아주 양호한 차량이고 K9, 네, 정말 괜찮은 금액대로 구매하시기에 좋은 차량입니다. 검정색에 가격도 430만원이에요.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외관 모습 지금 보더라도 굉장히 차가 꽉 차는 것처럼 아주 차가 넉넉하고요. 우리나라에서 사실 가장 좋은 차량 중에 하나다. 주행거리 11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 시트도 1열과 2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뭐 크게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은 없어요. 핸들 모습, 핸들은 이런 데 사용감이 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부분은 있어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HUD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후측방 감지에 전자 파킹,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은 네, 이렇게 컨트롤러와 열선 시트 이런 부분들까지 다 되어 있을 정도로 정말 최고급 세단이다 라고 우리나라에서 말할 정도로 너무나 옵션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네, 사고도 무사고 차량에 휀다 딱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400만원 초반대까지 차량 설명드렸는데 굉장히 지금 보셨다시피 K9 이런 차량들도 구매하실 수 있고 경차도 있고 다양하게 좋은 차량들 많이 있으니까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